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당연히 말씀드린 대로 소스는 어떻게 만들 건지, 정말로 최종 완성본이 나왔을 때 그거에 대한 원가가 어느 정도 나올지를 알아보는 거기 때문에 놀라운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간단하게 해보지 않겠습니다. 제 간장게장 영상에 있는 레시피가 굉장히 좋은 레시피예요. 진짜로 아름다운 레시피인데 한번 참고들어갖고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 그래갖고 그거 찾아보라면 안 볼 거니까 제가 여기다가 지금 레시피 바로 보여드릴게.
대파입니다. 한 뿌리입니다. 양파입니다. 한 개 준비했습니다. 통마늘입니다. 삼십 그램입니다. 말린 대추입니다. 다섯 개 정도 준비했는데 십오 그램 정도 됩니다. 건 표고버섯입니다. 다시마입니다. 사과입니다. 반 개만 사용하겠습니다. 물입니다. 열 컵을 넣겠습니다. 이 점 사 리터. 저는 그냥 양조간장으로 다 사용하겠습니다. 세 컵 반입니다. 설탕입니다. 저는 한 컵 반을 넣겠습니다. 맛술 반 컵입니다. 통후추입니다. 생강 분말입니다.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입니다. 마법 백색가루입니다. 미원 이십 분간 딱 끓이겠습니다. 대파입니다. 청양고추 다섯 개 준비했습니다. 양파 한 개 준비했습니다. 마늘 그냥 이렇게 편으로 썰어가지고 삼십 그램 준비했습니다. 레몬 반 개, 이렇게 게가 거의 잠겼잖아요. 지금 이렇게 야채를 다 넣어줍니다. 골고루 딱 눌렀을 때 딱 잠기는 정도.
거기서 이거 한 가지만 바꾸겠습니다. 그때 그냥 여러분들 편의성을 위해 가지고 백설탕을 사용을 했는데 이번에는 이 흑설탕으로 사용하겠습니다. 백설탕이랑 이 꾸덕꾸덕함도 다르고 약간의 맛과 효과도 당연히 다르게 됩니다. 이걸 사용하시면 조금 더 전문점스러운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그 많은 양을 만들 때 그때는 이런 방법으로 만들었을 때는 보존력도 떨어지고 그런 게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만들 건지 그걸 보여드릴게. 레시피는 방금 잘 봤잖아. 나도 날로 먹는 것도 있어야지. 맨날 개고생하는데.
개소리 집어쳐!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건방진 자세로 이렇게 많은 짐들을 싸갖고 있는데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소스 같은 경우는 제일 맛있었던 그 간장게장 떠올리시고 그거 만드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여기 소스 업체 사장님이랑 딜을 봐가지고 집에서 소스를 만들었을 때 그 가격이랑 제가 여기서 이렇게 만들었을 때 이 가격이랑은 스타트가 달라 아예. 왜냐면 난 여기서 많이 만들 거기도 하고 난 여기 사장님이랑 친하니까 집에서 해서 드시는 것보다 제가 여기서 이렇게 만드는 게 당연히 쌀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런 거를 일단 알고 재료는 방금 전이랑 조금 다르게 갑니다. 맛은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왜 맛이 크게 달라지지 않냐면은 그거는 뭐 제가 마법을 좀 부릴 거니까. 재료를 크게 소개할 건 없어요. 뭐 여기 들어가는 거 그냥 대량으로 들어간다 뿐이지. 아까랑 바뀐 거는 제가 맛술은 항상 미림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미림이 아니고 미향입니다. 왜? 제조 단가를 조금 더 낮추기 위해서 여러분들 식탁에 조금 더 싸게 가려면은 맛의 차이는 크게 줄이지 않으면서 좀 더 저렴한 그런 거를 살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간단하게 그냥 보고 갑시다. 자, 우리 소스는 다 만들어봤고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지 알 것 같습니다. 근데 공장 레시피는 알려드리려면 충분히 알려드릴 수 있어요. 근데 굳이 공장을 차리실 것도 아니고 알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가 일반적으로 아까 전에 알려드렸던 레시피에서 그래도 제 아부장 거 사드시는데 조금 더 특별함을 주고 싶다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재료를 준비한 것이 첫 번째는 감초 엑기스, 두 번째는 다시마 엑기스입니다. 이걸로 감칠맛이랑 향을 조금 더 살리고 마지막으로 흑당 이것까지 해가지고 나랑 어울리지 않지만 고급스러운 맛을 줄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방금 전까지 제가 소개해드렸던 모든 그런 재료들을 톤 단위를 만들 때는 이렇게 비싼 장비들을 사가지고 가열통에다가 넣고 끓여서 나중에 살균 처리도 하고 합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일반적인 설탕이 아니고 흑당, 흑당 버블티 뭐 이런 거 유행 많이 했잖아요. 그런 거 좋아하잖아. 나도 스토리 하나 만들어 놓게. 그런 스토리를 여기다가 집어넣겠습니다. 근데 내가 직접 만든 걸 드셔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고 저 또한 그걸 원했기 때문에 제가 이것까지 직접 작업을 합니다. 물론 전문가의 도움을 다 받아서 하는 거죠. 여러분은 진짜로 제가 만드는 거를 드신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정도까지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미 모든 재료를 부어놨고 마지막으로 활용점점으로 흑당을 여기다 붓겠습니다. 이제 이거 닫고 그래서 갖다 붓기만 하면은 여러분들 밥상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내가 갖다 줄게. 자, 정확하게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내가 사기치는 그런 사람은 아니잖아. 일단은 저울 달고 영 점 달고 게 넣어보겠습니다. 네, 원물 기준으로 일 점 오 킬로그램 넣을 거예요. 일 점 오 킬로그램면은 몇 마리나 들어가는지 얼마나 먹을 수 있는지, 게는 사이즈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똑같은 수량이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그건 당연한 거죠. 게가 이렇게 조그만 것도 있고 이렇게 큰 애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말 그대로 진짜 중량대로 가는 거예요. 큰 애가 더 맛있고 조그만 애가 다 맛없고 뭐 이런 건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이건 저를 믿고 가면 돼요. 꽤 많이 들어갔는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네 마리에 팔백사십 그램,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마리를 넣는데 일 점 사 킬로그램야. 이러면은 아부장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당연히 한 마리 더 넣겠습니다. 대략 일 점 오팔삼인데 오팔사도 됐다가 그냥 사로 가자. 기분상은 무조건 한 마리 더 드리면 더 드렸지 절대로 중량을 빼진 않겠습니다. 여기 알배기 집어 넣겠습니다. 똑같이 그냥. 그리고 나서 소스를 붓겠습니다. 자, 요대로 소스를 붓겠습니다. 여기 게 한 마리 남았는데 더 넣어줄까? 이미 더 넣었잖아. 소스 붓겠습니다. 자, 드디어 직접 만든 소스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이 소스는 기계에다가 스댕에다가 집어넣고 끓였던 그 소스. 게는 다르지만 당연히 이 똑같은 소스를 부어서 차이점을 볼 거니까 부었을 때 소스의 양은 대략적으로 통마다 다르겠지만 이렇게 생긴 이 통에다가 아부장을 사용할 거에다가 하면은 얼마나 들어갈지, 이게 게 소스도 굉장히 중요한 게 잠기기도 잠겨야 되고 나중에 이 간장게장은 이 소스에다가 밥도 비벼 먹고 뭐도 해먹고 그런 게 맛있는 거니까 소스도 아주 넉넉하게 넣어야죠. 제가 간장게장 만들 때마다 말씀드리는 거지만 소스하고 이게 비율이 중요해요. 어떤 통을 쓰느냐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고 들어가는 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저는 그 최적화를 나름대로 찾아가지고 한 거니까 그대로 해가지고 숙성만 잘 되면은 그냥 맛있다, 뭐 맛있지 뭐. 숟가락 집어 던질 거니까 숟가락들을 제가 여기다 하나씩 붙여드릴까? 잔소리까지 말고 넣어보겠습니다. 소스 맛은 숟가락 어딨어? <laughs> 숟가락, 숟가락이 없어 던질 수가 없네. 자, 이렇게 소스 붓는 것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나름대로 뿌듯했고 나름대로 힘들었어. 근데 맛만 있으면 되는 거죠 뭐. 나의 희생. 이거를 이대로 여기서 익혀서 까먹어 보기에는 의심적인 부분이 좀 있다. 이게 여러분들에게 안방까지 제대로 도착하는지, 어떤 상태로 포장이 되는지, 배송은 빠르게 오는지, 숙성은 제대로 되는지 이런 걸 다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끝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아주 익숙한 바로 그 장면, 제가 집구석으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오는지 받아가지고 까면서 거기가 조금만 더 떠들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뿅.
자, 집으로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기쁜 순간이 없네요. 보시다시피 부장의 맛 간장게장입니다. 상당히 뿌듯합니다. 일단 중요한 거 왔으니까 맛이 어떤지를 봐야 되겠죠? 이거는 제가 하려고 했던 바로 그 똑딱이라는 거고, 이거는 알배기입니다. 알배기. 제가 만든 소스하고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거니까 일단은 꺼내보겠습니다. 꺼내서 아예 까는 걸 보여드릴게요. 어떤 차이가 있을지. 왼쪽에 있는 얘가 제가 말씀드린 그 똑딱이에요. 똑딱이. 그냥 그대로 까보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어씨 미치겠다. 까면서부터 벌써 너무 먹고 싶고 맛있음이 눈에 보여. 똑딱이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렇게 노란 내장, 이게 꽉 차 있습니다. 저는 지금 조, 조금 흥분했는데 저는 이 노란 내장이 훨씬 좋아요. 지금 보면은 이 내장과 여기도 내장이 꽉 차 있는데 내장이랑 여기 알, 이쪽 부분에 알과 내장이 꽉 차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알보다 내장을 훨씬 좋아해요. 내장이 그 눅진한 그 맛, 그 크리미하고 크림 같은 그 맛. 알배기를 한번 까보겠습니다. 알배기에서 살짝 아쉬운 점이 알이 많으니까 난 내장이 좋은데.
야, 와, 색깔이 진짜 달라. 이게 원가가 두 배가 비싼 이유가 어, 어쩌면 있다고 봐야 돼요. 가장 육안으로 크게 차이가 나는 점은 둘 다 알이 굉장히 잘 차 있는데 얘는 알의 색깔이 약간 내장 색깔처럼 약간 누런 빛이 돕니다. 얘는 저번에 생물을 깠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분홍 색깔 이런 것들이 꽉 차 있어요. 이런 알, 선명한 색깔의 알. 근데 한 가지 오해하지 말으셔야 될 게 가격이 반값밖에 안 되는 그런 만큼 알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알이 없으면 내장이 대신 꽉 차 있어요. 저는 이 안에 지금 이거를 다 까볼 건데 제발 알보다 내장의 확률이 더 많았으면 좋겠다. 왜? 내가 먹을 거니까. 여러분한테는 뭐 알 많은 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지만 가장 큰 차이점 중에 또 하나지 이게 껍데기. 이 껍데기 보면은 얘는 알배기는 이렇게 빨간 색깔 이런 알들이 꽉 차 있습니다. 요 구석탱이까지 말할 것도 없죠. 얘는 내장이 중심이야. 여기는 알이 있는데 아직 이 껍데기에는 알이 별로 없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럼 맛이 어떤지, 아 잠깐만. 일단 제가 궁금한 건 이 내장이에요. 당연히 요 내장을 숟가락 뒤로 요 안쪽까지 다, 어우, 저 안쪽에서도 많이 나오니까 이렇게 긁어내고 일단 이런 정도의 내장이 나옵니다. 요거를 그냥 한 입을 <laughs> 아, 좀 미안한데 긴장돼. 음, 음, 음. 진짜 맛있어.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진짜 맛있고, 아, 씨발, 이거 욕하면 안 되는데 자동으로 욕이 나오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제가 염도는 제 간장게장 레시피 그거보다 살짝 짜게 했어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집에서 받으셨을 때 염도가 너무 약해버리면은 이미 다 숙성이 된 상태에서 가버리게 될 거예요. 제 거 원래대로 레시피대로 하자면. 하고 저는 간장을 좀 추가했습니다. 저는 숙성이 됐어요. 왜냐면은 받고 나서 삼 일 지나서 오픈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맛있을 때야. 이 안에 게가 엄청 커도 최소 여섯 마리는 들어갔을 텐데 내일 되면은 더 맛있을 수도 있어. 근데 모레 되면은 그때부터는 재수없으면 상할 수도 있다는 거지. 그래서 저는 숙성을 아예 안 시키고 주문이 들어오는 동시에 생산을 할 거예요. 숙성이 전혀 되지 않은 상태로 여러분 집에 갈 겁니다. 시간을 조금씩 두면서 음, 아직 숙성이 덜 됐네, 난 이게 좀 더 숙성시켜서 먹고 싶어 그러면 냉장고에서 그냥 숙성을 시키세요. 여기 냉장 숙성을 시키면은 원하시는 만큼의 숙성도를 해가지고 아주 눅진한 그런 게장을 즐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안에 보시는 바와 같이 알과 내장, 살 꽉 차 있어요. 누르면은 뭐 살이랑 이렇게 아주 그냥 미친 듯이 터져 나오잖아요. 이렇게
미친 듯이 터져 나오잖아 이렇게.
쭉쭉 터져 나오잖아요. 이렇게. 와, 오늘 진짜 호강하네. 요거를 그냥 드셔도 되고 뚜껑에다가 이렇게 쭉 짜가지고 게딱지에 밥 비벼 먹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이렇게 쌀밥에다 비벼가지고 그냥 먹을게요. 그냥 먹어도 미쳤어. 너무 맛있어 진짜로. 내가 만들어서 그런 게 아니고, 아 맞아, 내가 만들어서 그런 거야. 내가 자화자찬하는데 게장은 제가 정말 칭찬 많이 받았어요. 여기저기서 나름대로 공신력 있는 사람들한테도. 음, 이거는 나를, 와 이거 아씨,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내장의 이 눅눅한 눅진한 맛이 이게 아 설명이 안 돼, 설명이 안 돼. 다른 데서 느낄 수 없는 그런 게 뭐가 있냐면 제 거는 정말 밸런스가 좋아요. 완전 개미쳤네 이거.
알배기도 어떤지 맛을 보겠습니다. 알배기 같은 경우는 이거는 제가 가성비로 따졌을 때 가격이 너무 사악하게 올라가니까, 물론 걔가 좋아요. 걔가 좋은데 지금 방금 전에 먹었던 이 똑딱이도 얘한테 뒤질 게 저는 하나도 없어요. 맛부터 시작해서 안에 살이 꽉 차있는 그 수율 정도, 정말 꽉 미친 터질 듯한 내장, 그리고 알. 알배기가 너무 비싸니까 저 같은 서민들은 솔직히 말해서 사 먹기가 좀 힘들거든. 그래서 저는 이 알배기를 선택하지 않고 똑딱이를 선택한 건데, 자, 알. 알부터 한 입을 쭉 빨아볼게요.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물론 맛있는데 이 알이라는 게 살이랑 다른 그런 가치라는 걸 그렇게 크게 둘 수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은 조금 듭니다. 내장은 내장이 가지고 있는 맛이 확실한데 알은 좀 그렇지 않아요. 음, 다시 먹어봐도 뭐 어마어마한 감동은 없다? 뭐 좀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저한테는. 그러니까 내가 개인적으로 이 내장을 좋아한다는 거지. 나 같으면은 똑같은 돈이라도 저는 내장이 있는 걸 먹겠어요. 이렇게 반으로 갈라보면 알 색깔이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진하기 때문에 훨씬 더 블링블링한 느낌이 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다 꼭 짜서 다시 비벼서. 진짜 맛있다. 야, 씨, 이거 뭐 감동. 너무 맛있고 이 알과 내장의 차이는 충분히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게 더 좋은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거고, 지금 여기 한 통에서 안에 알이 들어있는 확률이랑 몇 마리나 들어가는지, 이거 게 진짜 크잖아요. 지금 이만하거든요. 이만한 것까지 들어갔을 때 몇 마리나 나오는지까지 한번 대충 보여드리겠습니다. <gasps> 이거 봐, 내장이, 와 씨. 자, 자, 이 정도야, 이 정도. 내장뿐만 아니라 내장 때문에 알이 가려졌어. 아, 이건 내 거다. 여기 안에 알들이 있으면서 알과 내장이 섞이는 이런 느낌. 와, 자, 이렇습니다. 두 마리 중에 두 마리 다 알이 있었는데 아까 전 거에 비하면 얘는 알이 조금 덜하고 내장이 더 많다. 방금 전 거보다 비교적으로 살짝 작은 아이도, 얘도 이렇게 까보면은 여기 내장이 꽉 차있고 알이 있습니다. 알과 내장이 적절한 밸런스로 같이 있습니다. 세 마리 중에 세 마리가 다 알이 있었어. 이러면은 알배기를 꼭 먹어야 되나? 라는 생각도 들죠. 자, 얘는 알이 좀 부족합니다. 자, 얘는 알이 있습니다. 다섯 마리 중에 네 마리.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난 내장이 좋아가지고 알이 좀 부족합니다. 제 생각에는 알이 있을 확률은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내장이 꽉 차 있을 확률은 거의 백 퍼센트고, 보통은 근데 알만 꽉 차 있는 게 아니고 보통은 내장과 알이 적절하게 섞여 있을 겁니다. 제게 이렇게 나온 거지 랜덤 박스 같은 거니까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장의 가치를 더 많이 두시는 분이라면 정말 훨씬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 문제는 알도 있다는 거야. 제가 이게 만들어지는데 어떻게 비용이 들어가는지, 과연 이거는 사 먹을 만한 가치가 있는 애인지, 아부장이 맨날 이빨 까는 것처럼 과연 뭐 어민을 좀 돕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싸고 완전히 대박인 어떤 그런 그런 거를 만들어낸 게 맞는 건지, 그냥 아니면 이 새끼가 좀 먹고 떨어지려고 그러는 건지 확인을 해보자고요. 똑딱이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원가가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천 원, 물류비 이런 거 냉동 보관 창고비 이런 거 다 빼고 선주한테 사올 수 있는 가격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쓸 수 있는 거는 팔십 퍼센트다. 왜? 다리가 다 떨어져 나가가지고 하나도 없거나 아니면 중간중간 뭐 등이라도 다 부서진 것들 하나씩 하나씩 예쁘게 예쁘게 포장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십 퍼센트의 로스가 생겨요.
제가 그쪽에서 확답을 들은 거는 만 팔천 원입니다. 만 팔천 원. 딱 중간 가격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못 쓰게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만 천육백 원이 됩니다. 근데 이게 일 킬로그램가 아니고 원물 기준으로 일 점 오 킬로그램. 그 빠지는 이십 퍼센트에서는 어떤 것도 있느냐, 제가 요 전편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애매하게 일 점 삼오 킬로그램가 들어가. 그러면 일 점 오 킬로그램를 넘기기 위해서 제가 한 마리 더 넣어요. 그런 데서도 로스가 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십 퍼센트가 잡히게 돼요. 근데 이게 일 점 오 킬로그램니까 게값만 삼만 이천사백 원이 들어갑니다. 이 안에 게 원가만. 그리고 소스, 소스가 이천오백 원입니다. 소스도 이거 붓고 흘리고 뭐 하기 때문에 수율이 구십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는 날아가거든. 십 퍼센트가 날아가는 거 감안해서 당연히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칠백칠십팔 원이 됩니다. 근데 이 점 이 킬로그램를 저는 부었어요. 게보다 많은 양이죠. 육천백십일 원이 들어갑니다. 소스값이. 지금 이 포장용기, 포장용기 쓰고 나서 절대 버리지 마시고 깨끗하게 닦아갖고 다시 쓰세요. 왜냐면 이거 이천 원이야. 무려 이천 원. 생산 비용, 직접 담고 뭐하고 싸고 스티커 붙이고 소스 붓고 야채 썰어서 넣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과정, 그 생산 비용이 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그게 삼천팔백오십일 원. 택배 박스, 택배 박스 이게 천이백 원, 천삼백 원 하거든요. 그리고 택배비까지 합치면은 택배 박스랑 이 안에 들어가는 그 아이스 냉매, 그냥 아이스 박스랑 이 용기만 해도 일단은 택배비까지 육천 원이야. 먹는 거하고 상관없지만 우리 집까지 배달을 해주고 그 사람들도 먹고 살아야지. 그렇게 해서 총 여기 들어간 원가는 사만 팔천삼백육십이 원입니다. 근데 제가 판매가를 오만 구천 원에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했지. 와, 이 새끼 그래도 만 원도 넘게 처먹네. 그러면서 싸다고 어쩌고저쩌고 막 그런다고? 응, 아니야. 전혀 아니야. 여기서 끝이 아니죠. 오만 구천 원에 판매가를 잡았으면 그 판매가에서 십 퍼센트 부가가치세 붙죠. 이거를 네이버, 뭐 스마트 스토어 이런 데 올려야 됩니다. 거기가 수수료가 그나마 제일 싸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쇼핑몰 수수료 엄청나요. 진짜 엄청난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야. 네이버에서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거기서 한 오 퍼센트 먹어요. 그럼 그게 이천구백오십 원이야. 그럼 부가세에다가 네이버 수수료 그것만 해서 빼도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뛰어가는 돈. 그거 빼면은 오만 백오십 원이 됩니다. 그럼 아까 원래 들어갔던 사만 팔천삼백육십이 원을 오만 백오십 원에서 빼면 천칠백팔십팔 원이에요. 저는 근데 그 와중에서도 얘한테 모아놓게. 어느 정도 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런데 일정 금액은 얘한테 모아놨다가 코로나 끝나면은 바로 오프라인에서 구독자분들 백 명이든 천 명이든 만 명이든 다 좋아. 같이 모이는데 제가 쏩니다. 시원하게 약속하는 거예요. 결국 이만한 가격은 이런 제품이 나오는 거는 거의 어렵다. 거의 이벤트성이다. 이게 처음에는 한정 수량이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이걸 계속 할 건데 원물을 싸게 사서 더 저렴한 가격에 제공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합니다. 이걸로 인해서 일단 내가 잘 먹고 잘 살았으면 좋겠고 나도 좀 잘 먹고 잘 살고 싶어. 그렇게 살아본 적이 없어요. 도와주세요. 이억 개 정도만 사줬으면 좋겠어. 대형마트나 홈쇼핑, 뭐 인터넷 쇼핑몰 여기랑은 가격이나 맛 이런 거 비교하지 마세요. 뭐 믿고 하시면 될 것 같고 맛은 가격도 걔네들이랑 비교도 할 수 없을 거예요. 대형마트나 홈쇼핑 같은 경우는 홈쇼핑도 방송도 해야 되고 거기 들어가는 투입되는 인원, 장비, 공간 그런 것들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걔네들이 한 삼십 퍼센트 먹어요. 사실 삼십 퍼센트 먹는다 그래갖고 우와 진짜 많이 먹네. 그만큼 비용이 많이 나가. 인건비랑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비싸고 어떻게 보면 싼 거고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대형마트도 마찬가지예요. 상상도 못하는 비용이 나가니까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먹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그런 걸 안 해도 되잖아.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 나는 그런 걸 안 해도 되고 네이버에다가 오 퍼센트 뜯기면 끝나는 거니까 만약에 내게 이게 그런 대로 들어가도 여기서 이십 퍼센트가 더 비싸지겠죠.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한마디로 어찌됐든 최저가다. 그럴 수밖에 없다. 근데 이거 안 사도 여러분들이 게장을 드실 때 알배기냐 똑딱이냐 이런 거 구분하시고 어떤 게 좋은 게인지 잘 구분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웬만하면 이거 샀으면 좋겠지만 더 맛있는 게 있으면 당연히 그거 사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게뿐만 아니라 수산물들 좀 많이 사서 드세요. 고기는 많이 먹는데 수산물들은 항상 많이 안 드시니까 이게 아니더라도 어떠한 수산물에도 좋, 좋으니까 요새 새조개 뭐 쭈꾸미 이런 거 금방 처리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좀 산지에서 많이 시켜 드시고 어민들도 진짜 다 죽어가. 같이 삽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말이 많아갖고 좀 길지만 저에게는 굉장히 의미 있는 영상입니다. 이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쇼핑을 하시는데 조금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으면 좋겠고, 아하부장의 간장게장 한 번씩 맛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난 최고라고 자신하니까 여러분의 가슴에 확실히 닿을 수 있는 그런 아하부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구매하시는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그 더보기란 타고 들어가시면은 거기서 사시면 돼요.
갑니다.